자, 저희는 지금 지하철역에서 내렸는데, 아, 이게 이제 지축역입니다. 지축역. 지하철하고 이 주변, 지하철 주변을 한번 찍어드려. 여기가 지금 보면은,
그 보면 원래 아무것도 없던 땅이 지금 다 개발하는 거야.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게 지하철 입구예요. 여기 지금 지하철 저희가 내린 입구가 저기 있거든요. 지하철 주변이 다 지금 이제 완전,
여기가 지금 다 개발로 다 지정됐어. 여기 보면 업무지구 무슨 지구 이렇게 나.
음, 이게, 어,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제 딱 삽을 뜨고 있는 데고, 향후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큰 변동이 있을 거라고 뭐 누구나 지금 여기를 직접 와보면은 지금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은평구랑 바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하철이 저쪽이 서울, 여기가 경기도가 되는 건데, 여기 푸르지오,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인데 올해 십이월에, 예, 올해 십이월에 입주를 하는데, 어, 지하철을 이용하기에는 뭐, 뭐 일, 이 분 거리밖에 안 되는 데고,
십이월에 입주할 거야. 여기가 대장주.
말씀하셨듯이 여기 세-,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가 지하철역에서 제일 가깝고 그리고 브랜드도 제일 좋잖아요. 여기가 거의 유일한 일 군 브랜드고요. 옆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제 반도유보라, 한림풀에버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브랜드 가치도 제일 뛰어나고 세대수도 큽니다. 팔백오십이 세대고 뒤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지가 제일 좋으니까 여기가 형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게 저희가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서 저희가 막 여기 아파트를 갖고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이게 막 질투하고 저기를 깎아내리기보다 이 형님이 잘 나가야 나머지 단지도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아, 쟤를 왜 이렇게 좋게 평가해 이게 아니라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가 잘 치고 나가면 옆에 있는 반도 유보라도 같이 오르고 한림 풀에버도 오르고 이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앞에 크게 보이는 거는 그 차량 기지입니다. 지하철에 정비도 하고 여기에다 주차를 해놓는 그런 곳인 것 같은데요. 이게 사실 선호시설은 아니에요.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조경을 막 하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이제 입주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직 뭐 조경이 안 됐으니까 입주를 했을 것 같진 않고, 집도 구경하는 집 막 그렇게 해가지고 아직 있는 거 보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니까 지금 입주하고 있겠다.
예.
이런 게 지금 사이가 다 공원인 것 같아. 근린공원.
어, 여기를 직접 와보니까 여기 이제 아파트들이 삼 호선 지축역하고 가까운 게 이제 뭐 장점일 수 있는데, 장점 대비 이게 이제 지상철이라는 단점. 이제 아파트하고 좀 떨어져 있어서 그나마 이제 좀 지상철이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여기 지축 차량 기지가 있는데 그게 소음이 좀 날지 어떨지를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차량기지 자체는 그렇게 뭐 소음이 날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이제 외관상 역세권 주변에 저런 이제 어떤 상가가 아니라 저런 건물이 들어와 있다는 게 이 지축역 쪽 아파트들에 있어서 뭐 최소한 뭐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집값 형성에.
아니, 되게 크네요. 규모가 엄청 커서 이게 쉽사리 간단히 옮길 수 있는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논의는 되고 있다고 알고 있고요. 다른 좋은 뭐 근린시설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 참 좋았을 텐데 땅값도 비싼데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이 땅을 이렇게 쓰고 있다니.
이제 뭐 언젠가는 저것도 이제 없어지긴 할 테지만, 이제 이게 이제 뭐 파주까지 연장된다는 소리가 있던데, 이게 이제 뭐 연장되고 나면은 이제 차량 기지가 가장 끝 종점역으로 이제 바뀌겠죠. 근데 진짜 최대한 빨라도 지금부터 한 십 년은 기다려야지.
여기가 보시면 완전 다 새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지축 시세가 삼송보다 더 비싸게 거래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근데 공급이 상당히 계속적으로 있을 예정이라서 시세가 안정이 되는 거는 아마 지금 예정되어 있는 단지들의 입주가 끝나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매매 지금 전매 제한이 있어가지고 아마, 어, 물건이 많이 몇 개 안 나와 있을 거예요. 어, 그래도 호가는 많이 올라서 지금 거래된 게 칠억 이상으로 다 거래가 된 것 같더라고요. 이 지축 기지가 저기 파주나 좀 멀리 좀 이전을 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정확히 언제 될지는 사실 계획된 바는 없습니다.
근데 일단은 주변 아파트들 보시면은 아파트들이 참 평지에 잘 지어진 아파트예요. 시야도 탁 트여 있고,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앞에 좀 이 건물이 좀 약간 거슬려서 그러지, 어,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호재가 그 지티엑스가 연신내로 들어오죠. 근데 여기서 지금 지축역에서 연신내까지 지하철 두 정거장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오게 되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뭐 착공식은 했으니까요. 어, 개통을 하게 되면 어, 이용하기에 편리할 것 같고, 그리고 예타 통과 발표가 아마 올해 내년에 난다고 알고 있는데요. 신분당선이 서북부가 연장된다면 이 지금 저희가 있는 바로 이쪽은 아니고 저기 은평구랑 중간에 있는 지점인 것 같은데, 이제 지축역도 신분당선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는 또 이제 그런 것들, 호재들이 실현이 되면 또 한층 더 시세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거라고 보이고요.
지금 이 아파트는 이제 뭐 완전 푸르지오처럼 일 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것도
여기에 호재가 많이 예정되어 있기는 한데 지금 보시다시피 근린시설이 현재 갖춰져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어, 지금 입주하고 있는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나 반도유보라 같은 경우에 이제 주로 어, 이제 큰 마트를 가실 때는 차를 가지고 삼송역이나 저기 은평에 있는 롯데몰을 이용하실 것 같고요. 어, 아니면은 단지 내에 있는 상가 정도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이 주변 환경이 지금으로서는 사실 뭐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뭐 아무것도 없어서 아파트 외에는 어느 정도 근린시설이 들어오고 나서 한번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좀 미래를 보고 미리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 근데 여기 이 지역에 더 큰 문제가 지금 쓰레기장이에요.
네, 뭐.
이름이 광역자원순환센터인가요? 이게 은평구에서 쓰레기장을 지금 이 지축, 이 반대편 저쪽으로 옮기려고 해서 주민들의 민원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또 어떻게 진행이 돼가는지를 지켜봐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이 지축 아파트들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요즘은 그 아마 뭐 이렇게 지하로 해가지고 거기서 만들 텐데, 그래가지고 사실 환경적으로는 영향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히려 이제 이런 데들이 들어오면은 오히려 주변에 공원 같은 거를 조성을 해놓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주민들이 생활하기는 더 편할지도 모르겠는데, 시- 막상 들어오면은 그래도 이제 이 재활용 센터라든지 어떤 납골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 혐오 시설이다 보니까 좀 지레 짐작해서 겁먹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그래도 제가 여기서 산다 그러면은 어, 신경 많이 쓰이죠.
좀 신경이 쓰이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될 줄 모르니까요, 이게 진짜로. 아, 좀 이쪽 주변에 투자를 하실 때는 좀 고려를 좀 할 사항이 좀 아직은 많은 것 같아요. 뭐 직접 와서 좀 보셔도 봐야 되고.
저희 지축역에 내렸을 때 그 앞쪽도 지금 다 개발을 하고 있는 분위기였잖아요. 근데 여기 뒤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무래도 여기 정확히 뭐가 들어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앞에는 지축 초등학교가 곧 개교할 예정입니다. 이 주변에 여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아직 입주하지 않은 아파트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주거지역들이 형성이 되면서 이 주변 땅들도 개발이 되는 것 같아요. 학교도 마찬가지로 생기고요. 그래서 현재는 저희가 오늘 조금 이렇게 부정적인 면도 이제 이렇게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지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는 눈에 보이는 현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마 여기 아파트들이 다 입주를 하고 나면 여기에 이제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편의시설도 좀 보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여기가, 여기가 다가 아니고 삼송 다음에 이제 원흥역이라고 또 있거든? 삼 호선?
음, 음,
그쪽에도 지금 새 아파트들이 막 공급이 되고 있어. 서울 집값이 막 오르니까 서울 사람들이 넘어왔는데 이쪽으로 새 아파트니까 가격이 저렴하게.
음,
근데 요즘에는 일산 사람들도 넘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일산에 신축이 없잖아. 그래서 일산은 어차피 삼 호선 타고 다니던 사람들인데 조금 더 가까이 오는 거니까 서울에.
어, 지금 우리 그럼 거기 가는 거야?
아니, 우리는 우선 삼송부터 갈 거야. 원래 이쪽 주변에서 제일 유명했던 게 삼송동이거든. 그 삼송의 스타필드도 있고, 뭐 이케아도 생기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원흥, 지축, 삼송으로 대표되는 여기 덕양구에서 가장 먼저 개발이 된 데가 삼송지구야. 그래서 거기가 편의시설도 제일 잘 갖춰져 있고, 근데 지금 주변에 새 아파트 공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요즘에는 조금 힘을 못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유명한 삼송 아이파크, 삼송 이 차 아이파크가 있어.
약간 분위기가 인수역 분위기.
우리 그 삼송동을 보고 나서 시간이 나면 원흥역을 갈 건데 오늘 안에 이게 다 소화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야, 그나저나 여기 앞에 있는 게 지금 다 지축 차량기지예요. 저희가 이 차량기지만 찍으려고 찍는 게 아니라 정말 커서 저희가 여기 지축을 한 바퀴 다 돌고 지금 삼송으로 이동 중인데, 어, 여전히 왼쪽은 다 지축 차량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 집 좀 사게요. 꼭꼭! <laughs>